세상에는 수많은 질병이 있지만 뇌에 생기는 종양인 수막종은 그 진단과 치료가 여전히 도전적인 영역 중 하나입니다. 수막종 환자들에게는 희망과 같은 연구가 필요했고, 바로 이 연구가 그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Evaluation of autoantibody signatures in meningioma patients using human proteome arrays 라는 제목의 수막종 환자들에 대한 희망의 씨앗을 심은 연구 이야기입니다. 연구팀은 약 17,000개의 단백질을 포함하는 고밀도 인간 단백질 칩을 사용했습니다. 이를 통해 연구팀은 수막종 환자의 혈청에서 자가항체 바이오마커를 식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. 특히 1등급과 2등급 수막종에서 단백질 형태가 바뀌는 것이 관찰되었고 IGHG4, CRYM, EFCAB2, STAT6, HDAC7A, CCNB1 등의 자가항체 타깃, 즉 자가항원이 확인되었습니다. 이 연구는 뇌신경계 종양 진단을 위한 최소 침습적 진단 플랫폼을 제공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더 나아가 다양한 신호 전달 경로가 풍부하게 발현되어 있어 이는 질병 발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15명의 건강한 개인과 10명의 1등급, 그리고 5명의 2등급 수막종 환자의 혈청에서 실시된 스크리닝은 1등급과 2등급 수막종에서 각각 489개와 104개의 단백질의 차이를 발견했습니다. 이 광범위한 단백질 기반 조사는 질병의 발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여러 신호 경로의 풍부화와 관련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이 연구는 수막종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공합니다. 이 자가항체 바이오마커의 식별은 수막종의 조기 진단과 치료 전략 개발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. 더 나아가 이 연구는 뇌신경계 종양 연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미래에 더 많은 환자들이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이처럼 자가항체 바이오마커는 우리가 치료할 수 없었던 수많은 질병에 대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진단이나 치료제 등의 추가 개발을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